안녕하세요, 전 토마스 앵크고요. 일단 백룸 모프 일단 새로운 거 일단요, 5개, 6개구나. 일단 나와가지고 얻어볼 건데요. 일단요, 일단 새로운 거 일단 코드가 2개나 나왔기 때문에 얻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먼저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코드에다가 일단 sub to Charles Roblox라고 쳐주시면요, 하나 얻어져요. 이거 전보주시 작아진 거랑, 그리고 sub 이 말고 이번에 영어를 써주면 돼요. sub to, 근데 이거 sub to는 똑같이 쓰면 돼요. 근데 이건 to만 바뀐 거예요. Sub to Charles Roblox. 어쨌든 반반까지 먹었습니다. 이제 변신 한번 해볼게요. 자, 반반 변신. 반반 뭐지? 근데 이거 미니 반반이었는데, 근데 이게 좀 큰데? 너무 좀 큰데 이거. 근데 이게 원래 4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이거 오늘 코드로 포함하면 6개인가 봐. 점보조시 미니 미니. 근데 이번에 찰스 로블록스님이 생지인가봐. 생지. 생지래, 생지. 끌끌끌. 아, 조심해. 일단 여기 타고 갈게요. 여기 갈게요. 맞았다. 여기서 먹어야 돼요. 일단요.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가주신 다음에 여기서 트로피 먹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뿅 먹어주시면요. 오필라 버드 뭐지 이거? 오필라 버드? 뭔가 이상해졌는데? 오필라 버드가 뭔가 이상해졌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나 이거 오필라 먹었는데? 아, 아니군. 오필라 먹었구나. 그럼 어디서 변신하죠? 여기서 변신해보도록 할게요. 오필라 변신! 오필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알파벳보다 좀 강력하게 생겼는데? 아니, 뭐 반반은 좀 알파벳 로 근육질보다 좀 강력하게, 약간 알파벳 로 근육질보다 좀 강력할 것 같아. 뭔가 강력하게 생겼어. 뭔가 강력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이번에 새로운 거 이거 세블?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거 맞죠 그거? 이거 그건데 그거. 아, 그거 스타워즈 그 광선검 아니야? 광선검? 광선검 맞는 것 같은데? 그 광선검이네. 맞네, 광선검. 그 다음은 일단 열쇠 집어주시고, 일단은 빨리 얻기 위해서는요, 일단 극장에 있는 망치 갈게요. 원래 저기 파괴된 뒷마당에서도 뭐 Destroyed Backroom에서도 먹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극장에 있는 걸로 좀 빨리 먹을게요. 극장이 좀 가깝긴 하더라. 여기 도즈. 내 도즈 괴물이 안 보인. 오늘 왜, 도즈 괴물이다. 너 며칠 동안 사라져 있었더니 여기 있었구만. 행방불명됐더니. 일단 이거 망치로 부셔주시고 문 열어주시고, 그 다음 고쳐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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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친구야, 친구야 고마워. Thank you so much. 오늘 금방 얻겠다. 안돼, 괜찮겠다. 야, 친구야, 친구야, 나 좀 구해줘. 근데 어차피 안 구해도 돼. 왜냐면 나 텔레포트 쓸 거거든.
그 다음에 여기로 이걸 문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이거 먹어주시면요, 뿅! 반반 근육질 뚫릴 것 같은데 이거? 변신 안 뚫리네. 와, 반반. 근데 이거 오필라보다 좀 약한데요? <laughs> 근데 오필라가 제일 센 것 같아. 오필라. <laughs> 야! 야, 이거 오필라가 너무 센데? 오필라가 제일 센 것 같아. 반반 근육 친구들 중에서. 그 다음에 풀룸을 또 텔레포트 해주시고, 여기 이번엔요, 여기 구멍을 갈게요. 구멍. 자, 구멍으로 가주십니다. Holes입니다. Holes. 자, 들어가! 들어가! 이야! 여기로 와주시고요. 점프 해주시면 돼요. 여기로 가면 돼요. 점프. 자, 점프를 잘 띄워주셔야 돼요. 점프. 점프. 됐다. 여기서 점프를 진짜 잘해야 돼요. 야! 이거 저번에 또 안 됐는데 진짜 안 되네. 이게 좀 점프할 때가 좀 중요하긴 한데, 좀 점프! 됐다! 넘어왔다! 이거 먹어주면 일단요. 전보조시 한번 해보자. 뚫릴 것 같아. 오, 잠깐만. 야, 이거 지붕이 거의, 지붕 부셔한다. 지붕 부셔, 점프! 전보조시. 너무 깜깜해. 우와, <laughs> 전보조시. 근데 이거 오필라보다 좀 세진 않는 것 같아. 약간 근육 중에 오필라가, <laughs> 야, 오필라 너무 센 거 아닌가? 일단은 됐고, 그냥, 이거 아직 안 먹었지? 맞다. 이거 아직 안 먹었구나. 그 다음에 여기 스폰으로 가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번에는 어디로 갈 거냐면 반반 유치원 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면 금방이죠? 못 따라오죠? 오, 전보 찰스다. 전보 찰스. 조시 찰스. 이번에 또 여기 저것도 저기로 가야 돼요. 또 엄청 힘든 버그. 자, 버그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그 실행 방법 저번에 알려드렸죠? 일단 내려줍니다. Swap. 그 다음에 여기서 업데이트 120, 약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거. 이게 제일 추천드려요, 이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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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막혔어, 막혔어. 어떻게 막혔어, 막혔어. 됐다. 여기로 들어가면 됐네. 일단 이거 먹으시면요. 잠깐만요. 여기로 들어오는 게 잘했어. 일단 먹으시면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웬만하면 좀 잘 안 먹어줘요. 어쨌든. 자, 일단은 반반이나 근육질. 아, 반반이나. 근데 여기 왜 안 들어가지? 그러면 제가 그것도 뚫기 수법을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업데이트. 어이, 뭐야, 왜 이래. 버그 났어. 자, 이걸로. 아니야. 그거 아니면 안 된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자, 다들 가만히 좀 있어. 업데이트 100. 아야야.
아니, 왜 자꾸 이상한 걸 변신해. 아니, 모프 버그 났어. 야, 뭐 왜 이래, 왜 이래. 나 왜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변신 들어가. 거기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일단 오늘 일단은 백룸 일단 새로운 거 일단 6개 일단 먹어봤고요. 나머지 코드라 가지고 6개가 추가된 것 같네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드릴게요. 안녕. 뭐야, 나 점프가 안 돼. 안녕. 점프가 막혔어.